일단 가벼워서 좋고 보부상 가방. 근데 이거 영어 레터링이 돼 있어가지고 되게 예뻐. 모자 엔비에이. 이거 보라색이 내한테 잘 어울리더라고. 저번에 이거 산 건데. 그래서 모자 이거 생각보다 난 진한 색이 안 어울려가지고 이 가방에 어디 갈 때도 잘 넣어갖고 다녀. 햇빛이 너무 강해가지고. 그리고 이 파우치, 이게 지금 원포트에 파는 건데 이게 벗겨지지도 않고, 이거 파우치지만 나는 이거 뭐지? 클러치로도 많이 들고 다니거든요. 근데 지금 안에는 지금 엉망진창이야. 나 이거 지갑 보여줄까? 지갑 이거 되게 예쁘죠? 가죽, 가죽인데 그런 인스타에서 나도 보고 샀는데 미오네라는 가죽 전문점? 근데 되게 예뻐. 미오네에 내가 은색 가방도 있잖아. 조그만한 가방. 그것도 미오네 거거든요. 예뻐. 아주 여기는 현금을 넣어갖고 다녀야 되는데 현금 하나도 없네. 카드. 이렇게 하고. 이거 되게 괜찮아. 이 가죽 느낌 너무 좋아가지고. 가, 이 지갑을 그냥 저기 에코백이니까 그냥 지갑 넣어 다니면 잊어버릴까봐 내가 맨날 파우치에 넣어갖고 다니거든요. 그리고 이거 파우치 안에 있는 이거 뭐지? 헤라 거. 이거 생일 선물 받았어. 우리 둘째 딸이 어, 그 엎드려 절받기 달라고 달라고 해가지고 줬는데 보이나요? 엠케이 어, 이니셜 박아가지고. 그래서 쓰던 거 쓰고 쓴다고 한참 이따가 썼더니 또 안 쓰면 자기 달락해가지고 얼른 냈다 썼지. 그리고 차키 있고, 음, 고무줄 이런 건 필수. 맞죠? 고무줄 이런 거 필수. 어, 이거 작년에 쓰던 선쿠션인데 다 말라가지고 안 나오는 것 같아. 그래도 쓰고. 이게 왜 있어? <laughs> 이게 왜 있어? 봉지치킨. 이거 과자, 과자 늘 먹고 다니니까 과자 집으려고 내가 갖고 다니는 것 같아. 그리고 이거 핸드로션. 이거 어디서 났지? 제주 건데 어디서 났는지도 몰라. 얘는 얘랑 세트더라고. 헤라 거. 이거 사니까 이렇게 같이 들어있던데 립스틱.
되게 쪼만해서 갖고 다니기 되게 좋은 것 같아. 그래서 어, 그리고 이 안에는 별거 없어. 다 쓰레기야. 쓰레기. 근데 얘가 벗겨지지 않고 되게 좋더라. 지금 얘는 원포트에서 팔고 있고, 그 다음 선글라스. 지금 케이스가 오늘 지금 어디 갔는지 없어가지고 그냥 얘만 들고 다니는데.
차에 있던.
차에 있어?
선미 차에 있던.
선미 차에? 어쩐지 <laughs> 케이스가 없더라. 그리고 가방에 거 다 보여줄게요.
책이 없네.
어, 책이, 아, 책 있다. 아, 책, 아, 책 있다. 마스크. 내가 지금 감기기가 좀 있어가지고 마스크 갖고 왔고, 이거는 예술촌 팜플렛, 물, 그다음에 <laughs> 과자, 과자, 가방마다 과자 다 들고 다녀. 그리고 얘는 옛날에 그 장영란 그 뭐지 영란유 펑키 브이샷. 내가 어제 남해 내려왔는데 뭐 먹으면 부을까봐 내가 먹고 자려고 갖고 왔는데, 이 수분이니까는 붓는 거 좀 방지해준다고 했는데 어제 깜빡하고 못 먹었네. 그래서 얼굴이 많이 부었어. 그리고 항상 가방에 책을 넣어 갖고 다닙니다. 이거 알죠? 이거 알지? 어? 이거 알아 몰라? 말을 해야지. 이거 그대 늙어가는 것이 아니라 익어가는 것이다. 이 기차에서 읽으려고 갖고 왔는데 안 읽고 유튜브만 보고 구경만 하다가 <laughs> 읽지도 못하고, 가방에는 책을 넣어가지고 다니려고 노력은 합니다. 그래서 별 볼일 없는데 되게 이런 거 한번 해보고 싶어가지고 찍어봤어요. 안녕. 안녕.